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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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오케이. 오, 좋습니다. 이야, 좋다. 야, 이걸 놓치고 갈 뻔했네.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자, 안녕하세요. 해루남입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영흥도에 왔습니다. 자, 어복 있는 남자 복남이 과연 오늘 조과가 어떨지 여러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해루질 시작합니다. 출발. 안녕하세요. 아유, 예. 저 배트님 지금 날아가고 계신 거예요. 걸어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이런 날은 조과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즐겨 나오는 겁니다. 이런 마음으로. 야, 이런 거 못 잡으면 나 운다 진짜. 여러분, 오늘의 장비 뿅. 어우, 자, 녹슨 홈입니다. 이걸로 다 잡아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바다로. 와, 여러분 바다 보세요. 와, 정말 무섭지 않습니까? 근데 위험하지 않게 하면 해루질은 정말 재밌습니다. 오늘 꽝 치지 말자. 꽝 치면 큰일 난다. 낙지가 있을 거라 믿고 뒤집고 뒤집고 없죠. 자, 뒤집고 뒤집고 뒤집으면 뭔가 나온다. 여러분, 초보들은 뒤집어야 됩니다. 뭘? 돌을 뒤집고 뒤집고. 바람 정말 매섭습니다. 완전 한겨울이야. 뒤집고. 여기 소라가, 와, 새끼 소라 놔주겠습니다. 자, 소라 작은 거를 봤으니까 기분이 한결 up. 아, 여러분, 여기도, 여긴 고동이죠. 고동. 고동. 야, 고동 두 개. 와, 이거는 갱이 사이즈가 괜찮네요. 고동, 바다 고동. 오케이. 된장찌개에다 먹으면 진짜 맛있어. 자, 뒤집고. 아, 망둥어. 망둥어가 노는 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자, 뒤집으면 뭐가 나온다. 뒤집으면 나온다라는 정신으로 여러분, 초보는 무조건 뒤집어야 됩니다. 뭐 기술이 없어. 뒤집어서 잡는 거야. 자, 또 뒤집고. 자, 아차. 아, 고동. 고동. 아, 고동. 우리 장모님이 잡아오지 말라는 작은 고동 놔줘. 와, 야, 이거는 어, 바다 고동이 진짜 사이즈 좋다. 와, 와, 사이즈 좋네요. 이런 거 가져가야지. 자, 조과가 지금 소박해지고 있죠? 여러분, 바다가 내어주는 대로 가져가는 겁니다. 와, 확실히, 와, 여기는 갱이 커요. 와, 갱 사이즈가 이 정도는 돼야지 먹을만 하거든요. 이거 까다 죽어, 안 그러면. 와, 여기도, 와, 갱이, 와, 바다 고동이, 와, 바다 고동이 많네. 어이, 좋아요. 와, 여기도 바다, 바다 고동이, 와, 이만해요. 야, 뭐냐. 아, 여기 갱. 아, 요런 갱은, 요런 갱은 가져갈 만하잖아. 어, 어, 두 개. 어, 좋습니다. 어, 뒤집으니까 두 개가 나와요. 야, 갱 잡으면서 행복해 합니다, 지금. 이런 날은 갱이라도 잡는 거예요, 여러분.
우와, 와, 사이즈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야, 이건 뭐 새끼 소라만 하네. 와, 하나, 두 개, 와, 세 개, 네 개, 와. 야, 갱 잡으면서도 행복합니다. 야, 바다고동 좋습니다. 자, 뒤집고. 아, 없죠. 괜찮아요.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참고 참고 또 참지 울긴 왜 울어. 가자. 와, 와, 갱 봐라. 와, 바다고동 두 개. 오, 여러분, 이야, 요거 된장찌개 끓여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뒤집으면 나오는 갱. 오, 오, 뒤집었는데 와, 사이즈 이만한 거 나왔어. 와, 좋아요. 아, 우와, 우와, 소라. 와, 자, 사이즈 요만한 소라 놓고 가. 나가. 너무 작죠? 놔줘야 됩니다. 여러분, 작은 개체들은 놔주시면 더 복을 받습니다. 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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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레. 와, 자, 요만한 거, 아, 놔줘야 되겠죠? 작어. 너도 나가. 자, 뒤집으면 소라가 나옵니다. 와, 여러분, 와, 소라. 소, 여러분, 소라. 오호. 아, 작죠? 놔주겠습니다. 뒤집으니까 소라가 나옵니다, 여러분. 뒤집으니까 소라가 나와요. 자, 그러면 여기서 소라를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여러분, 이 조개 뭐예요? 와, 살아있어, 살아있어. 이거 물 쏜다. 와하, 조개도 하나. 아차. 우와, 야, 야, 이거는 진짜 크다. 바다, 바다고동. 와, 사이즈가. 이런 것도 국물이 끝내주죠, 또. 오, 어, 바다고동. 오케이. 야, 계속 나와. 오, 여러분, 여기 소라. 작으니까 놔주겠습니다. 헤헤이. 와, 여기 정말, 야, 이거 고동이, 와, 고동고동하다. 와. 자, 두 개. 와, 고동고동. 오, 너무 좋다. 야, 이 고동이 계속 나와요. 요, 된장찌개. 와, 여러분, 소라. 와, 작죠? 이런 건 놔주고 가야 됩니다. 그래야 키웁니다. 얼라리요, 얼라리요. 이렇게 붙어 있어요. 와, 고동. 와, 와, 고동. 와, 좋네요. 와, 진짜. 와, 고동 사이즈 정말 너무 좋다. 와, 여기가 좋네요, 고동 사이즈가. 와, 이게 흔하게 잡히니까 사람들이 안 잡는 건데, 어, 고동 사이즈 좋네요. 고동이 정말 커요. 와, 진짜 이 정도면 실한 거라니까요, 이게 고동이. 어, 좋아요. 어, 이거 조개. 어, 이거 조개. 어, 조개. 이거 살아있는 건가?
오, 야, 조개. 오, 조개 좋다. 조개. 아니, 고동이 뭐 이렇게 커? 와, 와,
도라돌인데 와, 얘 진짜 큰, 큰 놈이다.
와, 야, 이만한 게 있다고? 와, 야, 이거 잡아야 되겠다.
여기 근처에.
개물박하지가 팔을 내려놓고 갔어요. 얼마나 무거우면. 아차! 어, 뒤집어서 소라. 자, 요만한 거 나, 작아서 놔주겠습니다. 우와, 여러분, 이건 있을 것인가? 자, 과연, 과연. 우와, 이야, 제일 큰 소라. 부럽죠?
뭐 나도 있어요.
자, 말하지 않고 그냥 갑니다. 오예, 소라 하나. 와, 갱보소. 와, 어, 뻥 안 치고 소라만 해. 와, 뻥이 좀 과했죠? 이거 봐, 이거 봐. 뻥 아니라니까. 이만하다니까. 와, 근데 진짜 고동이 뭐 이만씩하지? 와, 사이즈 진짜 좋다. 오, 소라. 오, 사이즈 나쁘네요. 작아서 놔줍니다. 자, 과연. 아, 여기 와, 너무 작죠? 와, 소라가 너무 작아요. 놔주겠습니다. 소라가 있는데 작아요. 야, 여기 봐, 이거 봐. 소라가 이만해, 이만해. 이걸 어떻게 하자냐고. 놔줘. 자, 이제 물속에서 올라오는 소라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박하지. 야, 박하지 새끼를 봤습니다. 와, 놔줘야 되겠죠? 잘 가. 자, 나올 거라는 믿음. 와, 그렇지. 고래 요런 사이즈들 딱 한 입으로 먹기 좋은 사이즈. 어, 좋습니다. 야, 이 정도 나쁘지 않아. 가져가. 자, 여러분, 소라들은 굴 같은 거 먹으러 올라와요. 그러니까 이런 지형들이 되게 좋은 거죠. 딱 잡아먹기 좋거든요. 지금 올라와서 뒤집고 없죠? 어우, 야, 이걸로 치고 할 뻔했네요. 어, 그렇죠. 어, 좋습니다. 아, 여기도 소라, 여러분. 어, 소라. 어, 나쁘지 않습니다. 좋아요. 소라가 올라옵니다. 소라가 올라와요. 여기 보이시죠? 자, 소라. 우. 자, 하나개처럼 크진 않아도, 아, 소라가 딱 먹기 좋습니다. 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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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렇지. 지대로거든. 아이, 소라 좋습니다. 소라를 잡을 때 색깔이 까맣게 돌아요. 주변이. 이, 우와. 야, 그렇지. 와, 사이즈가, 어, 좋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최상이에요. 여기서는 이게 최상입니다. 와, 먹기 딱 좋죠? 여기 소라. 안 보이시나요? 자, 소라. 오, 좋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자, 이게 소라를 보는 방법입니다. 여기 까맣게 주위가 돌죠? 이게 올라오는 거예요. 자, 사이즈. 어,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여기 보이시죠? 올라오는 거. 요렇게, 요렇게. 요건 작아서 놔주겠습니다. 야, 요거 소라. 있다, 없다? 있다. 어, 좋습니다. 아, 야, 요렇게, 요렇게 숨어 있다고요. 어, 좋습니다. 야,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요렇게, 요렇게 숨어 있는 거 보이시죠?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오, 작아서 놔주겠습니다. 자, 자, 영흥도의 소라들은 하나개처럼 크진 않아요. 그래도 먹기 좋은 사이즈는 맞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이시나요? 자, 소라가 요렇게 있습니다.
돌 밑에서 짠 하고 어, 올라오고 있죠. 자, 어우, 괜찮습니다. 보이시나요? 박하지도 이렇게 숨어 있어요. 보이시죠? 이거 봐. 에이, 넌 가. 작아서 안 잡어. 요거 있다 없다? 있다. 오케이. 오, 좋습니다. 자, 보호색을 띄었으니까 정말 잘 보셔야 돼요. 소라는 보호색을 띄었기 때문에, 그리고 테두리에 까맣게 올라오는 그게 보입니다. 찬찬히. 근데 고개를 너무 숙였더니 허리가 너무 아프다. 아이고 허리야. 여기 소라가, 아, 아, 소라가 있습니다. 오, 좋습니다. 자, 요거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아, 있습니다. 야, 좋아요. 이런 웅덩이가 있는 곳을 천천히 걸으면서 걸으면서, 자, 돌을 뒤집어 가면서 천천히. 우와, 야, 이걸 놓치고 갈 뻔했네. 와, 사이즈 좋다. 오, 야, 이 정도면 정말 괜찮네요. 와, 나쁘지 않죠, 여러분. 오, 좋습니다. 아, 요런데 박하지가 이렇게 숨어 있다고요, 여러분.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보라돌이. 어, 색깔 좋네요. 어, 좋습니다. 작아서 놔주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이시나요? 요거 소라 사이즈 괜찮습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이야, 좋다. 어이, 사이즈 좋다. 국물 뽀얀 거 보십시오. 이런 물 웅덩이를 잘 보시면 소라를 간단하게 잡으실 수 있어요. 자, 와, 야, 이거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아, 그렇죠. 이만한 사이즈가 나와줘야죠, 여러분. 아, 좋습니다. 소라 하나 득템. 소라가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여기 보이시면 주변에 검정게 있죠. 요렇게 잡으시면 돼요. 자, 요렇게. 자, 조개 하나 잡았고, 아니, 소라 하나 잡았고, 조개 하나 또 잡았고. 소라. 어이구, 요만한 거 그냥 놔주겠습니다. 작아서. 야, 여러분, 여기 소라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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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어휴, 그래요. 요만한 거 먹을만하죠? 가져갑니다. 야, 여러분, 야, 이걸 못 보고 지나가죠. 어, 좋습니다. 소라. 야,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자, 비켜, 비켜, 비켜. 자, 소라. 어허, 돌뒤집기로 소라 성공. 어우, 사이즈 좋네요. 요 정도면 영흥도에서는 사이즈 괜찮은 겁니다. 어. 자, 역시 언제나 늘 바다는 저에게 일용한 양식을 내어줍니다. 다이어트도 하게 해주고요. 아, 오, 소라. 요, 좋습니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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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오케이. 자, 이렇게 보이면 옆에 까만 테두리가 보이죠? 자, 소라입니다. 어휴, 그냥 먹을만한 사이즈. 이거 소라 있다. 이거 백 퍼센트 소라 있다. 오, good shot. 어휴. 여러분, 즐거운 해루질이었습니다. 자, 복남이는 돌아갑니다. 빠이빠이. 노숙자입니다, 노숙자. 여러분, 노숙자예요. 아, 여러분, 베티님이 저러고 삽니다.